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We are familia, we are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드디어 오늘도 만두를 먹는 시간이 왔어요. 아, 네.
어떤 시간? 어떤 시간이요?
만두를 먹는 시간입니다. 아, 네, 만두.
만두 먹는 시간이요?
<laughs> 제가 요즘 계속 이렇게 마이크를 잡는데, 네, 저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말 잘 못하지만, 근데 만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잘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만두를 어떤 시간을 가질 거냐면, 먹는 시간을 가질 텐데, 만두를 저희가 이제 먹는 모습도 보이고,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걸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대신해서 멋지게 만두를 먹는 모습도 보이고, 여러분들께 사진 찍는 그런 시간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네, 이게 여러분 편의를 봐주실 게 이렇게.
이야, 예. 예, 아니, 뭐라고요? 아, 설명 기가 막히네요. 더 해주세요, 괜찮아요.
아, 그러면 제가 이제 신호음을 드릴 텐데요. 줄 텐데요. 이게 1, 2를 하면 5, 6, 7, 8을 하시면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말을 하시면 안 되죠. 네, 말하시면 안 되죠. 네, 신호는 저희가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
아, 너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네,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자, 만두 만두 한번 알려드려 볼까요? 그죠?
네.
자, 어떻게 만두 만두 어떻게 하죠?
이렇게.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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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흔들어! 라고 제가 힘차게 외치면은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한 손으로 해볼까요? 잠깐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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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자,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아이고, 잘한다.
네, 힘차게 가보겠습니다.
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go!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군만두. 자, 이게 맞는 먹는 시간이에요.
자, 여기서 나옵니다. 네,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했는데요.
자, 따라해주세요. 자, 가볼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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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흔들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2층도 흔들어!
Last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펀치 펀치 펀치! 이 펀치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 자, 다음 노래 누구? 미오프라텔로. 석진 석진 최석진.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써니 놈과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써니보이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박수 감사해요.
네. 멋있게 저쪽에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좋죠.
네.
좋아요.
네.
좋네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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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좋아요. <clears throat> 좋습니다. 아유, 너무 많이 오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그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야, 밑에까지 훤히 다 보이는 2층도 아이고 이게 무슨 영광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덕분에 행복합니다.
정말요. 네, 그냥 바로 이어서 어떻게 토크 콘서트 같은 거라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관객과의 대화 같은 것도 좀 했으면 좋겠고, 하지만 대화가 안 될 거예요.
그렇죠? <laughs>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지금 여러분들이 말씀을 못 하시니까 일방적인, 네, 그런 관객과의 대화가 아니라 관객들에게 통보가 되겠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요.
아, 저희가 일방적인. 아, 뭐 그럴 수 있죠.
이렇게. 네, 네, 그럼요.
네, 요즘 같은 시국에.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네.
좀 오늘 부담이 사실 많이 되는 공연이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왜냐고요?
그럴 수 있죠.
<laughs> 잘했어. 왜냐 물어볼 수도 있죠.
아, 뭐 무서워서 받겠나?
잘했어. <laughs> 아, 잘했어. 잘했어요. 네. 아, 네. 지금 토크가 점점 길어지네요.
네.
이러다 음을 까먹겠어요?
아, 네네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여러분 공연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 행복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네, 여러분 가시는 길 꼭 아름다운 꽃길만 걸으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꼭 행복하세요. 자, 우리 어디 가요? 우리 퇴장해야죠.
네, 퇴장 어떻게 하죠?
퇴장. 어디 가요? 퇴장.
네, 네.
퇴장해. 다 하던데요? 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다 또 이게 우리 또
생겼나요, 뭐가?
뭐가
제일 큰 형이 이거 있잖아요. 이거 하고 막 점프 뛴 다음에 이렇게 안녕히 가세요. 이거 있잖아요.
아, 네, 네.
할 건 해야죠.
아, 그쵸.
그죠? 네.
아, 그쵸.
네.
오늘 그쵸.
네. 할 건 해야죠.
해야죠.
안 하면 집에 안 데려다줘요. <laughs> 장난.
집에 같이 가거든요.
<laughs> 네.
네.
네. 해볼까요?
네네네.
자, 해볼까요? 알아요. 좋아요. 오케이. 네. 자, 이렇게 one 그리고 점프를 한 다음에 안녕히 가세요 하고 나가면 돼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우, 어려워.
아, 어렵지만 뭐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죠? 잘할 필요는 없으니까.
아니에요. 최선을 다 해봤는데 잘하는 게 짱이더라고요.
아, 아니에요.
아, 진짜요?
아, 너무 좋은데 뭐.
아, 고마워요.
오케이. 자, 가볼게요.
네.
자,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갈게요. 시작. 자, 엉덩이 하고 점프, 점프.
야, 점프!
좋아요. 가요. 아, 잘한다.
야, 안녕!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짱.